자, 이번에는 이 카메라들을 비칠 때 어떤 프로그램을 쓰냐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수련관에서는 어떤 프로그램 쓰고 있을까요? 한번 컴퓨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vMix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preview 화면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직접 지금 나가는 화면입니다. 여기는 소스를 받아들이는 공간입니다. 음성 소스, 영상 소스, 혹은 PPT나 발표 자료, 영상 음향 같은 소스들을 여기 지정해서 이쪽으로 송출하는 겁니다. 이쪽은 사운드, 소리를 잡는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흐름이라고 있는데, 여러분들 유튜브 할 때 링크를 걸어서 유튜브 라이브 중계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공간입니다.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추가 누르고요. 여기서 저는 카메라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누르고요. 엑스비디오, 웹카메라, OBS virtual 카메라, 여러 가지 카메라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엑스비디오를 누릅니다. 번호 1번 오케이. 소리 역시도 여기에서 오디오 입력을 부르면 됩니다. 입력 추가, 카메라 밑에 쭉 내리다 보면은 오디오 입력이 있습니다. 오디오 입력, 오디오 장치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여기를 우선은 X 오디오, 이것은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OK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영상 소스가 들어온 거고 이쪽은 오디오 소스가 들어온 겁니다. 그거에 맞춰서 소리를 조정하면 됩니다. 유튜브 방송을 안 하더라도 녹화도 가능합니다. 입력 추가 옆에 기록이라는 화면이 있는데 여기 꽃 모양을 누르면 어떻게, 어떤 파일명으로, 어떤 크기로, 어떤 프레임 속도로 녹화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AVI 방식으로 할 건지 안 그러면 MP4 방식으로 할 건지, 저는 지금 MP4 방식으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손대지 않겠습니다. OK 누르고, 그럼 지금 이 화면이 녹화가 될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한 거예요. 그럼 녹화는 어떻게 하냐? 여기에서 기록을 누릅니다. 기록을 누르면 지금부터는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만 녹화되고 있으면 사진처럼 보이니까 제가 화면 전환을 몇 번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을 한번 누르고 또 화면 전환하고 화면 전환하고 또 화면 전환하고, 소머리도 보이고 카메라도 보이고 소머리도 보이고, 이 화면이 지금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혹은 녹화가 안 돼 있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기록을 스톱 하면은 스톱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프로그램을 나가고 바탕화면에 vMix storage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 예, 캡처 돼 있고 오늘 날짜 지정이 되어 있네요. 3월 5일 더블 클릭. 예, 지금 우리가 녹화했던 화면이 그대로 영상이 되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vMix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